거룩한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찬양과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람들의 계획은 참 허망해요. 내가 세운 계획들이 맞는 것 같고 잘 될 것 같지만 그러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제가 군에 있을 때 고참병 중에 한 명이 생각이 납니다. 그가 늘 나를 챙겨서 교회를 데리고 다녔거든요. 저에게는 참 고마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가는 중에 그분이 나한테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나 제대하면 교회를 한 10년 쉴 거야. 쉬면서 내가 계획을 짜놨는데 그 계획대로 하면 10년 정도 교회를 쉬면서 돈을 많이 번 다음에 10년 후부터 내가 교회를 다시 다닐 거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아니다고 잘 생각해 보시라고. 교회를 쉬는 거는 옳지 않다고. 그러나 그는요 끝까지 자기 고집 피우더라고요. 아니다고. 한 10년만 일하면 된다고. 제가 어떻게 그 고집 꺾겠어요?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그는 제대를 했죠. 제대하고 이제 저는 끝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소식이 하나 들려왔어요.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이야기가 왔어요. 그가 정말로 교회를 쉬었는지 아니면 내 말을 듣고 다시 그냥 교회를 계속 다녔는지 몰라요, 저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가 세웠던 모든 계획은 헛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람이 계획하는 바가 다 그렇습니다. 내 계획대로 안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미국을 한번 보십시오. 사진을 보면요. 여러분 이게 집 아니에요. 미국에 한파가 와가지고요. 그것도 미국 최남단에 있는 텍사스라는 곳에 한파가 와가지고 전기 공급이 끊겼어요. 며칠째 전기 공급이 안 되니까 집안에 고드름이 여었어요. 여러분 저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텍사스 주민 중에 누가 생각을 했을까요? 아무도 저 계획 세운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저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유가 뭔가 봤더니 텍사스만 유독 전기 공급이 끊긴 이유가요. 텍사스에서만 나오는 게 하나 있어요. 미국에 석유가 나와요. 유일하게 텍사스주에서만 석유가 나와요. 그러니까 텍사스주에서요. 다른 주들은요. 서로 전기가 끊어지면 공급해주는 서로 간에 교류를 맺어놨대요. 근데 텍사스만 거기서 빠졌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석유 나오니까 발전소가 멈출 일이라고는 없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만 쏙 빠졌거든요. 왜? 자기들이 그 계획 세우면 자기들만 전기를 주는 자들이 될 것 같으니까. 그랬다가 지금 이번에 된통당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계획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정말 한치 앞을 알지 못해요. 텍사스의 발전소가 멈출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멈추고 나니까 텍사스에서 전기 공급이 안 돼서 며칠째 집에 난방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 집안에 저렇게 고드름이 얼어버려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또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만 코로나 계획하신 분 계세요? 코로나를 누가 계획했겠어요? 어느 누구도 사람의 계획 속에 코로나는 없었습니다. 그 코로나로 인하여서요, 벌써 모든 계획이 다 멈췄어요. 작년에 여행 계획했던 분들 여행 하나도 못 갔죠. 뭔가 계획했던 것들 이루어진 거 하나도 없죠. 제대로 계획된 거 하나도 없어요. 끝났어요. 모든 게 멈춰버렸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세운 계획이라는 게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졌어요. 다 수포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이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요, 됐고 멈춰 하면 끝나는 거예요. 다 멈춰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야곱, 라헬, 라반 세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들이요, 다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우고요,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대로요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세 명이 계획한 것이 이루어졌나요? 다 헛것됐습니다. 라반은 라반 나름대로요, 야곱을 이용해서 부자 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라반이 세운 부자 될 계획이 성공했나요? 아니요. 야곱은 부자가 됐는데 자신은 망했습니다. 물거품 됐어요. 그리고 야곱은 지금 뭐 했어요? 그 삼촌에게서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도망가는 계획을 세우고요, 도망을 갔습니다. 잡혔어요. 헛된 거죠. 라헬이요, 아버지의 유산을 다 독차지하려고요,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성공했나요? 아니요. 망쳤어요. 드라빔은 발견을 못했지만 라반의 계획대로 계략에 의해서 그 계획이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다 자신이 최고인 줄 알고요, 자신이 계획대로 되면 하면 성공할 줄 알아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계획을 세우고요, 어떤 학자들은요, 그 계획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연구를 해요. 그러더니 하는 말이 뭐라 그랬냐면요, 1만 시간의 법칙이래요. 10,000시간을 그 계획을 잡고 그대로 행동하면 이루어진대요. 10,000시간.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10,000시간 하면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불어버리면요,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자기의 실행한 대로, 자기가 원한 대로, 계획한 대로, 짜놓은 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사순절 가고요. 저희도요. 사순절 동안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하나님 앞에 해보겠다 하고 지금 계획 짰어요. 그런데요, 그 계획한 대로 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희 집에. 계획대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계획은요, 다 성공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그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요, 끝까지 이겨내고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승리하기는 해요. 사람의 모습으로 보면 실패자가 아니라 성공자가 돼요. 그런데 그게 과연 진정한 성공이냐라고 묻는다면 그거는 모르겠어요. 왜? 그의 인생이 끝나봐야 알거든요. 하나님 앞에 가서 봐야 알거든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만이 온전한 성공을 이룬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사람의 계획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람이 계획을 세우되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잠언 16장 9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하나님이 그거를 하기도 하시고 실패하기도 하세요. 아무도 나름대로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뜻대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말 듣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실지 몰라요. 옳거니 계획은 아무 소용없으니 아무 계획 안 세우고 그냥 대충 살아도 되겠구나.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요, 계획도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도와주겠어요. 여러분, 그래도 뭔가는 우리가 계획하는데 우리의 계획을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이야기예요.
아멘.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기를 원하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이야기예요.
아멘. 아멘.
야곱은요, 자신의 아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라반에게서 떠나겠다고 말합니다. 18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떠나요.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떠납니다. 잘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셨지 몰래 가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음성 듣고 했어요. 그런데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맞긴 맞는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는지가 그게 문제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야곱이요 떠나라고 할 때 하나님께 또 한 번 물었어야 돼요. 하나님, 떠나는데 어떻게 떠날까요? 물었어야죠. 그런데 안 물었단 말이에요. 그냥 자신의 계획대로 라반 몰래 도망가도 되겠지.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몰래 도망 나오는 거예요. 자신의 계획대로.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실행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몰래 갈 것이 아니고 정당하게 나 이제 떠나겠습니다 말하고 떠났으면 돼요. 그러면 라반의 말대로 환영해 주면서 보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는 몰래 도망치듯 떠났단 말이에요. 그러니 일어난 일이 뭔지 아세요? 몰래 떠나는 걸 보고 19절에요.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자기가 도망가듯 도망가니까 자기의 부인인 라헬은요, 야곱이 몰래 가려고 하네? 좋아, 그러면 나도 드라빔 훔쳐가자. 드라빔을 훔쳤어요. 여러분, 드라빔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우상이에요. 쉽게 말하면. 네. 뭐 그냥 돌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요. 나무를 깎아 만든 것도 있고요. 사람 형체 모양처럼 비스무리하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나요, 여러분, 이 드라빔은요, 우상이긴 한데 그냥 우상이 아니에요. 이 드라빔은요, 가정 수호신이에요. 그 가정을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여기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의미가 끝나지 않아요. 거기에 놀라운 비밀이 하나 숨어 있어요. 이 드라빔은요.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요, 이 드라빔을 가진 사람이 그 집안의 재산의 상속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이유가 여기 있어요. 뭐냐면요, 우리 아버지 라반의 재산을 내가 다 차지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 아버지 라반이 죽었다는 소식 들리면 바로 올라가서 이거 내밀고 내가 그 재산 다 끌고 올 거야. 이제 내 거야. 이 마음이에요. 몰래 도망가는 야곱과 똑같은 마음으로 몰래 훔쳐온 거예요. 뭐 하려고요? 아버지의 재산을 다 차지하려고. 이게 라헬의 계획이었어요. 가능할까요? 여러분, 오히려요, 이것이 라반이 야곱을 쫓아오는 빌미를 만들어줬어요. 드라빔이요, 라반이 야곱을 쫓아오게 만드는 하나의 빌미를 제공했다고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드라빔이 가장 결정적이었어요. 이렇게 야곱이 도망한 사실이요, 사흘 만에 라반에게 전달됐고요. 라반은 그를 쫓아서 일주일 동안 쫓아와서 잡아요.
야, 라반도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왜 쫓아왔을까요? 앞에서 말한 그 드라빔 때문에 쫓아온 것도 있어요. 그런데 꼭 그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뒤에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요, 야곱의 재산을 빼앗기 위한 욕심이었어요. 야곱의 재산을 다 뺏겠다는 거죠. 이거를 다른 사람들은 모를지 모르지만 누구는 알고 계셔요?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라반이 왜 야곱을 쫓아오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요. 일주일이나 걸쳐서. 라반이 야곱이 도망간 지 일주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끝까지 쫓아온 데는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하나님이 밤에 라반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말씀해요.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다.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표현할게요. 이런 말이에요. 너 야곱 건들지 마. 너 야곱 건들지 마. 경고하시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라반의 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요, 한마디로 말하는 거예요. 너 야곱 건들지 마. 여러분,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요, 라반은 웃어버릴 수도 있어요. 지가 뭔데 라반을 야곱을 건드려라 말아라 해라. 그런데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에 두렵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라반의 속셈을 뻔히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이 말은요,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선악간에 말하지 마라, 이 말 속에는요, 너 아무 말도 하지 마, 이 말 속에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손끝 하나도 대지 마, 이 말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나타나신 거예요. 얼마나 놀랍고 두려웠겠어요. 그래서 그는요, 야곱을 따라잡고 야곱을 만나서 야곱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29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보십시오. 자기 입으로 스스로 하는 말이 내가 너 해할 능력 있어. 내 손에 그 능력 가지고 있어. 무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내가 쫓아왔어. 그 이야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나 너 해하려고 쫓아왔어. 일주일을 걸쳐서. 그런데 하필 어제 하나님이 나타나서 삼가 선악간에 말하지 말래. 에이. 그러면서 속으로 아마 그랬겠죠. 속상해 죽겠네. 이놈을 치고 내가 다 뺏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래.
여러분, 일주일을 쫓아오면서요, 그가 생각했던 게 뭐겠어요? 야곱 저놈을 어떻게 죽이든지 아니면 살려서 혼자 내보내든지 싹 뺏어버리고 나 체증겨 나올 거야. 그 모든 계획과 생각이요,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됐어요. 왜요? 하나님이 하지 말래요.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안 된대요. 그러니 하는 말이 뭐라 그래요? 해야 할 능력은 있는데 하지 말라 그랬어. 경고만 하는 거죠. 그러면 뭐 하면 돼요? 돌아가면 돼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너 선악과에 아무 말 하지 마 그랬으면 돌아가면 되는데 못 돌아가요. 이유가 뭐예요? 좀 전에 말한 라헬 때문에. 라헬이 뭘 훔쳐갔어요? 드라빔 훔쳐갔어요. 그거 훔쳐간 대로 놔둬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전 재산이 라헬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들들은 하나도 못 받고. 그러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예요? 너 왜 드라빔 훔쳐갔어요? 30절에 이제 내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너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 옳아. 맞아. 돌아가야지. 때 되면 갈 줄 알고 있었어. 그런데 내 신을 훔쳐가면 안 되지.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을 쫓아오는 명목을 만들어줬어요. 누가요? 라헬이. 드라빔으로 인해서 쫓아온 명목 만들어줬어요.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내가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은요, 더 악한 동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세운 그 악한 계획 하나 때문에 상대방이 더 악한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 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악이 생겨나는 거죠. 이로 인해서 라반은요, 야곱의 전 재산을 다 훑어볼 수 있게 됐어요. 다 뒤져보는 거예요. 야곱의 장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라헬의 장막, 레아의 장막, 또 두 첩의 장막들, 아들들의 장막들까지 다 뒤져보는 거예요. 야곱은 몰랐어요. 라헬이 그거 훔쳐온지 몰랐어요. 왜? 드라빔이 큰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우상 그러면요, 등치가 큰 걸로 생각하는데 아니요. 드라빔은요, 작은 거는 손바닥만한 것부터요, 팔뚝만한 것까지. 이상 큰 것이 별로 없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기껏 커봤자 이 팔뚝만한 거. 그게 드라빔의 크기예요. 그 작은 것이 가정을 지켜준대요. 웃기지도 않아요. 어찌됐건 야곱은 그걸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라 그래요? 32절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야곱은 몰랐어요. 그래서 장담해요. 그는 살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을 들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라반은요 그 드라빔 못 찾았어요. 왜? 라헬이 현명하게 그거를 낙타 안장 밑에 딱 집어넣고 쬐끄만 하니까 안장 밑에 넣어놓고 그 위에 안장을 딱 올려놓고 그 위에 턱 걸치고 앉아가지고 한다는 말이 내가 생리가 있어서 못 일어나요. 여러분, 여자가 생리하고 있는데 건들면 뭐 하는 거예요? 부정한단 말이에요. 그 당시 성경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 못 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숨겼어요. 라반은 속였는데 라헬이 누구는 못 속여요? 하나님은 못 속이잖아요. 그러니 야곱이 했던 그 말대로 그는 뭐 어떻게 됐어요? 살지 못할 겁니다. 나중에 정말로 야곱의 말대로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돼요? 베냐민을 낳다가 죽어요. 라헬이요, 시아버지 이삭 얼굴도 못 보고요, 가는 길에 아들 낳다가 죽어요. 여러분, 말 조심하셔야 돼요. 알고 하는 말이든 모르고 하는 말이든 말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그냥 무심코 던졌던 말 한마디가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전라도에는 거지들이 왜 그렇게 많냐? 전라도 사람들은 자녀들 보고 꼭 했던 욕이 이 빌어먹을 놈 했기 때문에 전라도에는 거지들이 많았고, 경상도에는 왜 그렇게 문둥병자들이 많았냐? 경상도 사람들은 에이 문둥이 보리문둥이 했사니까 문둥병자가 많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말 조심해야 된다고요. 우리 말에는 권세가 있어요. 정말 주의해야 돼요. 야고보 사도가요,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한 자리 얻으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나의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이 말에 뭐라고 대답해요? 마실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요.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마가복음 10장 39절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그래서 예수님의 잔이 뭐였습니까? 십자가 아닙니까? 죽는 거였거든요. 최초의 순교자가, 사도들 중에 최초로 순교한 사람이 누구예요? 야고보 사도예요. 그가 그 잔을 마셨어요. 예수님이 너 마실 거야 라고 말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예요. 말 주의하셔요. 함부로 말하시면 큰일 나요. 그 말이요 나의 계획을 이루도록 하지만요, 나의 계획을 깨뜨리기도 해요. 말 한마디가요. 야곱은 모르고 했던 말이지만 그 말 한마디로 인하여서 라헬을 잃는다고요. 드라빔 하나로 인해서 라반은요, 온 야곱의 집과 진과 천막 다 뒤졌어요. 발견을 못했죠. 라헬이 잘 숨겼으니까. 하지만 라헬의 계획도 결국 헛되게 말았어요. 왜 헛되게 된 줄 아세요? 나중에 라반이요, 그 드라빔을 찾다가 못 찾으니까 야곱하고 계약을 합니다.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어요.
그 조약의 핵심이요, 52절에 나와요. 우리가 다음 주 수요일 날 볼 이야기인데요. 한번 미리 볼게요. 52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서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무슨 말이냐면요, 그 자리에 돌무더기를 쌓아요. 그리고요, 이 돌무더기 이쪽 편으로는 네 땅, 이쪽 편으로는 내 땅. 그래서 이 땅 너머로는 너는 못 넘어와. 넘어오면 너는 이제 죽어. 그 이야기예요. 라헬이 들고 갔던 드라빔이요 가지고요 넘어가야 가서 재산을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라반이요, 이게 못 넘어와. 딱 약속을 맺어요. 우리 말에 그런 말 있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라헬은요 열심히 뛰어서 머리 써서요 드라빔 훔쳐오면 될 거야 생각을 했는데요, 라반은요 그 드라빔을 아무 소용없게 만들어요. 못 넘어오니까. 그거 가지고 올 수 없으니까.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어쩌면 라헬하고 라반은 똑같을까? 참 똑같아요. 둘 다 라시라 그런가요? 여러분, 하는 짓이 어쩌면 그렇게 똑같은지, 집착하는 것도 똑같아요. 라반은 재산에 집착했고요, 라헬은 사람에 집착했고요. 둘 다 욕심은 또 얼마나 그래도 많은지 다 가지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다 잃었어요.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요, 세 사람의 계획과 뜻이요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 왜요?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반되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놀라운 계획을 세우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계략을 세울지라도요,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 안에는 반드시 허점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그 허점을 깊이 파고들어서요 완벽하게 깨트려버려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사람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사람의 뜻이 다 이루어진다면요 이 세상은 진즉에 망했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계획이 다 이루어졌다라면요 이 세상은 진즉에 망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하늘이 무너지면 차라리 낫겠다. 하늘이 무너지라고. 하늘 무너졌으면 다 죽었죠 뭐. 다행이에요. 사람의 계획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올해도 이제 벌써 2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다음 주면 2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올 한 해 여러분들 다 계획 세우셨을 거예요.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지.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미 작심삼일로 계획 끝나셨습니까?
계획이 이루어졌어도 감사하고요. 깨져도 감사합니다. 작심 3일로 끝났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인간의 계획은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계획을 이루는 방법이 있는데 3일마다 작심하는 거다. 3일마다 작심하면 작심 3일이니까 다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요, 우리가 계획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이루어지기 위해 기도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수많은 기도 속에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원합니다, 저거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게 우리인데요. 여러분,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계획 속에 나를 집어넣어 주십시오. 하나님이 원하는 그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 내게 알려주시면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주기도문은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삶은요, 뭐라고 기도해요? 내 뜻이 이 땅에서 꼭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니요. 이제는 그 기도 내려놓으시고요. 여러분, 내 계획, 내 뜻 내려놓으시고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나를 집어넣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때, 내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될 때, 그때가 역사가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그때가 내 삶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직 그렇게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요. 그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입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2장 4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하나님이 말씀하라는 대로 말했고 하라는 대로 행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은 친히 하나님이셨습니다. 굳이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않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동안 그렇게 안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히 물었고요, 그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뜻대로 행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골고다에서 죽어주셨어요. 나와 여러분을 위해 죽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였어요. 하물며 우리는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믿고 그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행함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올 한 해 우리의 계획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길 원하면서 내놓은 표어가 뭡니까? 네. 앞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구속을 보여주는 교회. 그러면서 뭐하자? 153을 행하자. 여러분, 그 153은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걸 하는 게 아니에요. 153 안에요, 내가 원하는 거 있는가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거 기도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거 찬송입니까? 내가 원하는 전도이고 내가 원하는 나눔입니까? 날 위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위한 거. 우리 아들이 매일 가정예배 드릴 때마다 153을 행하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 처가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153을 어떻게 했냐? 네 생각 가지고 했냐? 아니면 하나님께 묻고 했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냐? 네 생각대로 했냐? 여러분, 똑같이 행하는 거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지만 내 생각으로 하면 그건 내 뜻이에요. 똑같은 일을 해도요. 하다못해 물 한 잔을 떠다 갖다 줘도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주랍니다 하고 주는 것과 내가 보니 당신 목마를 것 같아서 줍니다 하는 것과 다르다고요, 의미가요. 똑같은 물을 떠다 줘도 기왕이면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인지 그 속에 나를 넣어 주십시오. 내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주님의 계획은 어떤 것인지 주님 내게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주님 내게 말씀해 주실 때 주님 그 계획 속에 나를 넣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 나를 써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그 계획 속에 넣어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의 뜻 속에, 아버지의 계획 속에 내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내 계획대로 내 계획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